일단은 세법은 <laughs> 어려, 너무 어려운데?
세금으로 법? 법이 없어도 살 사람들을 보호하자.
세수하고 법? 법만 받습니다. <laughs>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온라인 대변인 김영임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 중 하나인 피치가 우리나라의 신용등급을 발표했는데요. 에이에이 마이너, stable, 안정적으로 기존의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우리나라의 피치 신용등급은 지난 이천십이 년 상향 조정된 이후 구 년 가까이 유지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코로나십구 이후 영국, 캐나다, 미국, 일본 등 십팔 개국의 신용등급이나 전망이 낮아진 것과 비교하면 매우 양호한 평가라 할 수 있습니다. 피치는 수출과 투자 호조 등을 바탕으로 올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사 점 오 퍼센트로 전망했는데요. 최근 발생한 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이 하반기 소비 회복의 위험 요인이지만 오월 이후 백신 공급 확대와 이 차 추경 등으로 내년까지 회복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피치에 이어 아이엠에프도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사 점 삼 퍼센트로 기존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높였습니다. 이는 선진국 평균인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보다 높고 영국, 캐나다에 이어 세 번째로 큰 폭으로 상향했습니다. 국가 간의 경기 회복 속도가 크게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경제 성장률을 상향한 것이라 대한민국 경제의 피치가 올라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온대브리핑에서는 조세정책과 이찬호 사무관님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 세법 개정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세정책과 이찬호입니다.
올해 세법 개정안의 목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선도형 경제로의 전환을 뒷받침하는 것인데요. 이를 위한 기본 방향은 무엇인가요?
네, 이번 세법 개정안은 첫째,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응하여 차세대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일자리 투자 소비를 적극 지원하는 한편 내수 활성화와 기업 환경 개선을 통한 선도형 경제 전환과 경제 회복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포용성 및 상생 공정 기반 강화를 위해 서민 중소기업 및 취약계층에 대한 세제 지원을 강화하고 과세 형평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과세 기반 정비와 납세자 권익 보호, 조세제도 합리화 등을 통해 안정적인 세입 기반과 납세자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선도형 경제 전환과 경제 회복 지원을 위한 세법 개정의 핵심 내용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먼저 반도체, 배터리, 백신 삼 대 분야의 국가전략 기술에 대해 별도 지원 트랙을 신설해 알앤디 비용 및 시설 투자에 대한 세제 지원을 대폭 강화하고 지식재산 시장 활성화를 위해 중소중견기업이 취득하는 지식재산에 대해 통합투자세액 공제를 허용하는 등 수요, 공급 양방향에서 세제 지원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포용성 및 상생공정 기반 강화를 위해 저소득층을 위한 근로장려금 소득 상한액도 인상되고 착한 임대인을 위한 지원 대책도 강화가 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착한 임대인을 위한 세액공제가 기존에는 올해 연말까지였는데 내년 유월까지 연장되었고요. 폐업 소상공인까지 포함하는 등 지원 대상을 확대하였습니다. 저소득층을 두텁게 보호하기 위해 근로장려금에 대한 소득 상한 금액도 이백만 원씩 인상하고 그에 따라 대상이 약 삼십만 가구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리고 중소 중견기업 간의 상생 기반을 강화하는 차원에서 상생결제에 대한 세액공제율을 상향하는 등 지원을 확대했습니다.
기부금 세액 공제율도 한시적으로 인상되죠.
네, 코로나십구로 심화된 계층 간의 격차를 조금이라도 줄이고 상생포용 문화 확산을 위해 기부금 세액공제율이 일 년간 오 퍼센트포인트 한시 상향 조정됩니다.
안정적 세입 기반과 조세 회피 방지, 납세 친화적 환경 조성 등 과세 인프라도 많이 보강됐던데요.
네, 날로 복잡하고 정교해지는 국제거래를 통한 조세 회피를 차단하기 위해 외국법인 연락사무소에 현황 제출을 의무화하고 해외 보유 부동산 신고자료 의무 제출 범위를 취득 처분 내역에서 보유 내역까지 확대했습니다. 체납 징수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고액 상습 체납자가 가상자산으로 은닉한 재산에 대해 강제징수 규정도 보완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납부지연 가산세 부담 완화, 세금계산서 제도 개선 등으로 납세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납세 편의를 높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세법 개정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앞으로의 추진 일정은 어떻게 되죠?
지난 칠월 이십육일 세법 개정안을 발표했고 입법 예고와 국무회의를 거쳐 구월 삼일 이전에 정기국회에 제출될 예정입니다.
이찬호 사무관님, 마지막으로 온대브리핑 보시는 여러분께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요?
네, 이번 세법 개정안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기재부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대브리핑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 사무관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이십사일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이 국회에서 확정되었습니다. 기존의 예산안과 달라진 점을 살펴보면 코로나 피해 지원 삼 종 패키지가 기존 십오조 칠천억 원에서 십칠조 삼천억 원으로 확대되었고, 현재의 방역 상황을 감안해 상생 소비지원금, 소비 쿠폰 등의 추경 사업은 일부 감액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방문하셔서 필요한 정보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번 여름휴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이웃과 가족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자발적 홈캉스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홈캉스를 위한 치킨, 아이스크림, 아이스커피가 필요하신 분들은 팔월 삼일까지 진행되는 틱톡 판판 챌린지에 참여해보시면 어떨까요? 푸짐한 경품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오늘 온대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